자,
이게 뭐죠?
오케이, 완성. 바로 지옥행이에요. 먹으니까.
네?
응.
문이랑 여기로 문 찍어놓는다 이게.
많이 부족한데?
이게 뭐예요?
<laughs> 하다 하다 농도가 안 맞아가지고.
아, 어떻게 피자에서 이런 색깔이 나오죠?
형님 민트 피자가 아니고 독피자 만드신 거 아니죠?
야, 먹고 죽을만한건 안 주지. 건강에 안 좋은 건 주지 않아요.
먹어봐. 그 까르보나라 상한 소스 바른 거 같아.
<laughs>
기도하고 난리 났다.
저런 거 찐텐이라 바로 찍어야 되는데.
성부와 성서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다 같이 아멘.
그게 싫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토핑을 올릴 거예요.
홀리.
아니 잠깐만요.
야, 그거 괜찮다.
하영 아니 아 씨발 아니야 형 아니야.
야, 팥피자. 야, 팥피자.
왜? 뭐랬는데? 팥피자가 뭐야?
비비빅 녹여가지고 소스 만들고.
어? 비비빅? 아, 비빅 스타.
니들을 먹일 거니까요.
진짜 피자 만드는 것처럼.
아 이렇게 바꿔.
아
바람을 타시고. 나 지금 여기서 나가야 되겠어. 정지가 안 돼.
안 되잖아.
정지가 안 돼.
아, 행복해.
아, 안 되잖아. 와. 이게 무슨 소스예요?
이게 마지막에 들어간 꿀 시럽 소스라고 해서 소금을 살짝 섞고.
얘가 뭔데요?
이거 그 꿀 소스요.
아니, 저 가루 뭐냐고요? 저 초록색 의미심장한 저 가루.
녹차예요. 몸에 좋아요. 저는 건강식을.
민트 아니에요?
아, 기분 탓입니다.
아, 민트 같은데?
아니에요.
완성된 겁니까?
네, 완벽합니다.
이야, 민트향. 민트향 어쩔 거야? 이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?
건강상의 문제는 없거든요, 이게. 근데 정신 건강에 매우 이로워요, 이게.
피자예요, 피자.
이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서.
아니 우리 엄마가 못 먹어갖고 장난치지 말랬다고.
우리 엄마는 괜찮다 그랬어.
우와.
와,
곰팡이 핀 거 아니에요?
<laughs> 누가 먼저 먹습니까?
우준이 형이요. 자, 제가
우준이 형 이거
도전?
피자를 들어주세요.
아, 왜 이렇게
저렇게 힘이 없었나?
피자의 무게를 견뎌.
피자를 들어주세요.
<laughs>
아, 진짜 손 떨려.
프로 유튜버가 되려면 <laughs> 피자의 무게를 견뎌라.
뭔가요 이거?
초콜릿이요.
초콜릿이요.
민트 초코.
어씨.
민트 초코잖아요.
그 1년 묵혀놓은 고르곤졸라네 진짜.
아니야, 먹을만해.
딴따다단.
진짜 먹을만은 해.
오,
딴따다단.
야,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니까 저거.
야, 치즈 늘어나는 거 봐라, 야.
딴따다단.
밥 한 그릇 뚝딱이지 이 정도면.
우준아, 할 수 있어. 우준아, 우준아, <laughs>
종쳐. 못 먹겠으면 종치고 퇴소해.
혀로 넘겨.
다음은 누구예요?
아니, 이거 다 먹어야지.
오늘 안에 안 끝나요.
한입 먹는 거 아니었어?
아, 이거 남기는 거예요, 지금? 아, 음식을.
아, 전상의 맛인가 봐.
오.
뭐, 잠깐만, 이거 안 돼.
우와. 아, 나. 거기 너무 웃지 마세요. 다음 장신 차례입니다.
제가 먹어볼게요.
예, 드셔보세요.
솔직히 못 먹을 맛은 아니지 근데.
아니, 나는 조심해요.
<laughs> 아, 난 피자를 안 좋아해서.
야, 아이, 사장님 먼저 줘야지.
아, 내가 피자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.
나 솔직하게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줄게.
뜨거운데 시원해.
뜨거운데.
뜨거운데 시원해.
진짜 객관적인 평가. 자, 사람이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. 근데 이질감이 들어. 진짜 먹는데 머릿속에서 과부하가 와.
내 거 왜 이렇게 안
아, 이걸 먹어도 되는 건지 안 먹으면 안 되는 건지. 아, 진짜로. 근데 맛만으로 따지면 못 먹을 맛은 아니야. 그 사람들이 맨날 그 민트 초코는
왜 은근슬쩍 빼요 이거?
야, 이 새끼.
아유.
이거 아몬드는 아니야.
아, 뭔지 아니에요, 진짜.
자, 다음 먹어보세요. 예, 그럼요.
네가 괜찮다고 해서 만든 거야. 아니, 먹을만해.
아,
전 거보다 훨씬 나아.
우준이
개발자예요, 개발자?
전에 거보다 훨씬 나아.
저거보다 난데?
어?
<laughs> 거봐, 전 거보다.
잠깐만.
역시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건, 내 음식 세계를 이해해주는 거는
아니야. <laughs> 3대 1이라고 3대 1.
근데 굳이 사 먹진 않아.
그거 먹는다고?
<laughs>
무조건 부셔 먹어.
나랑 피자.
아, 죄송해요.
아,
아니, 표정 진짜 리얼이야.
초코 흐르잖아. 다 먹어야지 빨리.
조금밖에 안 남았네. 힘내요. 화이팅! 화이팅! 보였다.
와, 여기 일하면서 욕 한 번도 안 했는데. 지금 나왔다.
진덕이를 위해 갈릭 소스.
아, 진짜 너무 잔인해.
아, 나 진짜 안 먹어.
와. <laughs>
난 이곳을 탈출해야 되겠어.
이거 봐봐. 정훈 씨 다 한입 할래요? 저랑 같이 이제 러브샷?
아, 정말 싫은 표정. <laughs>
한 번 더 짠! 한 번 더 짠! 짠!
묻혔다.
얘는 진짜로 민트를 안 좋아하는 거야. 이거. 민트 진짜 싫어하는 거야.
이거 봐, 찐 텐션이에요, 이거 진짜로. 이거는 <laughs> 짜고 쳐서 이런 표정이 나올 수가 없어.
아, 진짜 싫은 거야. 얘는 지금 얘 약간 화났어 지금.
근데 이거 갈릭 소스 찍으니까 민트 맛이 좀 없어져.
오, 그래?
믿어볼게요.
어,
진짜.
민트 맛이 없어져서.
짠, 너도 짠. 짠.
아, 살았다.
아니, 근데 이 표정 표정 빨리.
나만 죽을 수 없어요.
아니, 피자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.
묻힌 거 봐요.
맨날 와서 스파게티도 시켜 먹고 그런다고.
고르곤졸라에 다.
<laughs>
총 3번 쳐! <laughs> 패소했어.
배 들어간다, 배 들어간다.
아니, 갈릭 소스랑 이거랑 뿌리니까 갈릭 소스가 썩었어요.
네, 사장님. 사장님.
이거 진짜 화날 거야. 왜 드시다 마세요, 그쪽은?
알렉스타?
여기는 드시다 마세요.
너 그거 먹으려고?
아니요, 사장님.
맛 괜찮다고 막 그러셨는데.
갈릭 소스 뿌려서 먹어봐요.
지금 화연이 주려고 지금 이거 은찬이가 지금 안 만들고?
아, 이거 사장님 거.
네.
이거 봐.
어디 갔어요?
맨입 안 먹어.
와, 완성이다.
이야.
토핑이 잔뜩 올라갔어.
이거 누가 먹일 거야? 누가 먹을 거야?
이 사람 누구에게?
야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깔끔하게 먹을까?
왜 갑자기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이 먹어야지.
너 안 먹었잖아.
그럼 드실래요?
사장님이 드셔요.
저 촬영해야죠.
아, 아까
너 안 먹었어.
어?
이걸 촬영 핑계를 낸다고?
드신다고. 아까 드신다고.
아! 아, 저 촬영해야 돼.
가보.
아! 아우, 아, 촬영해야 돼요.
드세요. 내려놓으세요.
아, 아.